쪼그리고 앉아보세요. 이렇게. 앉아있는데 힘드시네. 끙끙 소리 내네.
어, 큰, 큰 소리 나네.
그러죠? 좀 일어나 보세요.
예.
이제. 도저히 못 일어나시네, 혼자서는.
그런데 가서
예. 어디가 불편해 걸으시는 거야? 더 빨리는 못 걸으시고 올라가 보시고.
예, 빨리도 못 가.
잡지 말고. 예.
이리는 올라가야 돼, 이리.
오른쪽으로는 올라가고 왼쪽으로는 왼쪽 먼저 올라가 보세요.
이, 이, 이리는 올라가는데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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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는 안 돼.
못 올라가요. 못 올라가셔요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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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지금 못 올라가시네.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손을 그지? 자, 이렇게 손 대시고 다시 손 대고 이렇게 이렇게 해줘.
소설은 확실히 이렇게 딱 붙여갖고 이거.
이렇게 이렇게. 엄지 위로 올라가 보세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니 지금 이제.